버스, 버스 정류장 있어. 어, 바로 그 옆에. 아니, 동사고 저쪽, 천주교 쪽에 가. 중간 쪽에. 어, 어,
어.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즐거운 야외 경매 시간입니다. 자, 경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돌아봐 주시고, 어, 요즘에 이제 이쪽 광주 전남 쪽에서는 환자가 안 나오더라고요, 이틀간. 그래도 어, 마스크는 꼭 필히 착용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스크는 꼭 착용하시고.
어? 아까
자, 야외 경매 산 것들은 뭐 거의 예, 입찰 없는 경매나 고가 아니고는 뭐 그냥 드립니다.
정류장이야.
뭐 무엇을 내 놈만 팔아?
어?
음, 음.
내가 앉아야 잘 적어주지.
어,
자, 혹시 군자란 필요하신 분 한번 올려가지고 싸게 드릴게요. 나온 대로 화분값만 바꿔드립니다. 자, 만 갑니다.
만!
이만
몰라.
만 오천 원 드릴게요.
사람들한테 물으면 아마
예, 화분값이 밖에 안 돼. 네, 만 오천 원 드려요. 저기 하나, 하나 드려. 만 오천 원 드려. 만 오천 원 하나 드리고.
이쪽에 내려놓을게요.
네.
내 거 아니에요.
아, 저 우리 사장님 거 만 오천.
아, 이쪽에 내려놓.
군자란 잘 키워가지고. 자, 이것도 그냥 만 오천 먼저 드시면 드릴게요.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사실은. 한 두 개 갖다 놓으면 볼만할 거예요. 요즘 엊그저께 막 사주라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만 오천 안 계세요?
분갈이 세 개는 만들어도 되겠다.
만 오천.
이거 분갈이 하면 돼, 분갈이.
네.
촉 하나씩 띄워서.
만 오천. 안 계시면 드려. 자, 이거 꽃길이. 요거는 이만부터 출발할게요. 지금 꽃이 피었네. 네. 이만부터 출발. 이만, 이만, 이만 안 계세요. 안 계시면 땡. 돌담 어디 갔어, 돌담.
예. 뚜껑 없으니까 우산꽂이요. 쌀통이 아니고. 원래 쌀통인데 우산꽂이 하실 분. 자, 만 계세요? 어서오세요. 예. 만 드리겠습니다. 손만 들고. 예, 좀 만, 만 하신다고? 예, 갖고 가세요. 어.
뚜껑, 뚜껑 있어, 뚜껑?
뚜껑 있으면 삼만 원.
뚜껑 없으니까 만 원.
뚜껑 없으면 만 원. 어.
그냥 우산꽂이로 써.
오자마자 아주 대박 났네.
어.
아, 뚜껑 있어야 돼.
뚜껑 있으면 삼만 원. 말이 필요 없어.
없어.
자, 또.
왜?
어, 다 이길 거예요.
어.
그리? 이리 와.
파리.
마이산이에요. 자, 시작하는 만 출발. 캠퍼스네, 그래도. 자, 만원 여러분 나오고 이만 갑니다. 이만. 이만. 유아라 조금 더 해줘도 돼요. 이만. 이만 안 계세요? 어? 되죠? 나무로 된 탁자함도 되고 의자도 되고 탁자도 되고 다용도로 쓸 수 있어요. 나무가 먹감이 조금씩 들어가가지고 예쁘네요. 자, 이만 출발합니다. 이만 출발. 나무 다이. 팽나무가 비싸. 이만! 이만!
참 누구야?
응?
아무차.
이만이 안 계시면
조그만 거? 조그만 거? 여기 저,
아니,
내려놓고.
저 뒤에 손님 차겠지?
점프차.
손님.
응? 자, 몇 돌? 이만 출발합니다. 이만 출발. 삼만 나오고 사만. 사만. 사만, 사만. 삼만이네.
하나도 팔아봐야지.
삼만 드려.
잘라봐야지.
뭘 잘라?
삼만 원이야 사.
여기 뭐 무반지 잘라. 내려놔. 삼만에 빨리 주세요.
아이고, 삼만 원.
그 다리미 돌로 쓸 거예요. 디딤돌로. 자, 또 오바로크
이거, 이거, 모다, 모, 어, 모다까지.
완벽해요. 모다까지. 자, 오바로크 기계래요. 만 출발. 조용히 우리. 어서오세요.
그런
음.
수석.
네.
석길이 백수돌 비슷하다. 자, 시작은 만 출발. 이만 나오고 삼만. 삼만. 그 호수석이네. 이만. 어?
팔만 원 주고 샀잖아.
팔만 원 주고 샀어? 언제? 기억을 못해 내가. 팔만 원 주고 샀대. 어디? 팔십 아니고? 경품 팔십만 원짜리인데? 삼만 갑니다. 네네.
아, 삼만 원에 샀다는데 누가 찍을 거요? 못 찍지. 삼만 원 가면.
아니요, 찍을 수 있어요.
그래, 삼 내가 찍었어, 그러면.
삼만 원 줘버려 빨리.
이만큼 나오면 준다고.
어, 삼만 가져가. 뭘 더 찾아 이씨. 가져가 삼만.
아이씨, 진짜로 팔만 원 주고 샀다고.
놔둬, 놔, 놔둬.
아니, 무지막지한 소리를 해보니까 못 찍잖아.
여기도 무거우니까 놔둬. 다 보여.
찍고 싶어도.
남한강 미석입니다. 자, 미석 자연석이네요. 오만 출발!
십.
오만, 십만, 십오! 십만이래.
성의있게 좀 올려봐.
성이 없어. 뭘, 누가 죽겠는데. 십이만 갈게요.
오케이.
네, 오케이. 초질이. 벌어 드시라고. 무거운 거 십이만 낙찰. 요거는 진짜 잘 샀어요. 어, 그건 더블 나오겠다.
또 갚으라고.
그 자연석이 그렇게 미석으로 안 나오는데.
또 갚으라고. 거기서 그 말해야 되겠어.
자, 요거 초코석입니다.
왜?
유달리 초코 자연석이에요. 입석으로 전체적으로 두껍고 결이나 이런 데가 흠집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달 될 거요?
예전에 이거 내거 했는데요.
예전에 될 거요?
아, 뒤쪽이가 더 좋네. 요렇게 패임이나 여기가 요렇게 요렇게 봐야지. 좋죠. 자, 예. 십만 출발!
이십.
이십, 삼십 갑니다. 삼십, 삼십만. 자, 이십오도 나오고 삼십만 갑니다. 돈 좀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이 작품은.
그 밑에 좌대가 뭐예요?
개목인데, 예, 자대가 오래돼서 약간, 예?
옛날 좌대죠? 옛날 좌대?
예, 개목이에요.
이 수리하면 돼.
수리해야겠다. 삼십.
삼십에 사십만 갑니다. 사십만. 예전 같으면 뭐, 뭐, 한 장짜리, 한 장짜리예요, 기본.
그렇죠. 옛날, 옛날짜리는.
예.
옛날에 그래.
현재 삼십 나오고 사십 갑니다. 사십만. 사십만. 좀 더 나와야 돼요. 이제 절반 가격밖에 안 나와, 절반 가격. 기름 안 빼도 돼요. 사십만. 성이 있거든, 삼십이. 얼마까지 받죠? 싸게 해. 조금만 더 할까? 어?
내가 내가 갖고 온 것도 아니고.
알았어요. 자, 오늘 사십만까지 드린데, 사십만이면요. 어, 제가 판 금액이 있어요, 이거. 훨씬 비싸게 팔았어. 두 배로 좀 팔, 절반밖에 안 나와서. 어, 절대 손해 안 납니다, 이거 사면. 사십 하실 분. 삼십오가 나오네.
사십 해, 사십. 이, 이거 진짜로 몇 개월, 몇 개월 안 됐어.
내가 보니까 찍은 사람 나 혼자밖에 없네. 아무도 없네.
드려, 드려. 드려.
너는 씨야, 진짜.
나 혼자밖에 없다니까.
<laughs> 내가 또, 또, 내가 팔아고 또 육십에 팔아야지.
그거 육십에
육십 더 나오면.
이거 진짜 육십에 산 거야.
어, 삼십오만.
한 달 넘었어.
뭐, 한 달 넘어 육 개월로 넘었구만.
둘이 들어야지.
그리고 요거 던지는 사람 너밖에 없어.
거짓말하고 있어.
아, 나 그거 진짜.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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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이제 뭐, 좌대가, 원형 좌대라 원통이라.
아, 힘들어, 힘들어. 허리 다쳐.
잡아줘.
아니,
왔다.
아따,
최고는 적은 사람이 그냥 힘은 좋아하고 여기 올라가니까 돈이 된다, 갑자기.
뭔 힘이더라, 저거. 엊그저께 녹용 먹던만은 그냥
내가 언제 동의 먹을게요.
그거, 그거 육십에 샀어, 얼마 전에.
자,
수마가 됐다. 수마가 수마가 됐어.
방송을
간설로 대 다이예요.
침향 먹었어.
만 출발. 만 출발.
빼놔버려. 안 보이게 빼놔버렸어.
조심해, 그거. 어, 따로따로 내려야 돼.
깨지요, 깨져.
안 그러면 복잡.
만 출발.
못해.
아니, 나 안 돼.
땡.
맞아, 이건. 완전.
저 개구시 팔라고. 다 구시야, 개구시야. 자, 구시. 삼만 출발.
지금 얼마야, 이건?
삼만 오만. 삼만 여러분. 오만.
오만.
오만 칠만. 돈 십만 원 줘야 되겠네. 칠만. 오만인데. 얼마요? 아니, 얼마냐고 예 쓰고 안 쓰고. 팔 거 팔아야지. 가격을 얼마냐고 물어봐 말을 해야지. 예?
내 존경하는 김영민.
십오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자, 칠만 계세요. 칠만 십오만 원이라요. 내가 싸게 드릴게. 절반 가격으로. 차 빼 빨리.
의정활동 하다 보면 명절 다가오면 그래요.
어, 거기서부터 차를 빼.
괜찮고, 아까
거기서부터. 어.
금호, 금호 사이하고 사우나 갔어요.
어이!
아, 차 빼줘야지. 다음 차가 들어와. 저기 차가.
뭐 이 얘기하고 왔대.
저 들어다 줘요. 차 빼라고.
막간을 이용해서.
응.
일주일 더 달게. 알피엠 전혀 없습니다.
그대로 떼고 하면 되지. 하면 되죠.
자, 나이가 뭐 백 살이 넘은 거라 이러면서 민속 and 골동품.
난 모르니까.
약간의 이제 실료 정도만.
장도 것 같아, 장.
이게 삼만 출발합니다.
장.
삼만 여러분, 오만 갑니다.
저 구십칠만
오만 갑니다.
작년이나
구십칠만 안 된다요. 얼마 주라 구십오. 깔끔하게 이야기해. 팔만 원?
네.
아이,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깔끔하니 오만 원 깎아준다요. 자, 이제 삼만 나오고 오만 갑니다. 오만이에요? 오만이.
드려.
자, 보성으로. 보성으로. 보성으로 갑니다. 보성으로.
끝났대요?
아직 말았어요. 여기 차도 있고. 아, 내 것도 해야지.
알았어요. 빗질줄 따라서?
어, 그럼 내려놔야지. 그, 그 땅에 내리면 안 돼. 이거는 거꾸로.
안 돼, 땅 내리면 안 되지.
땅에 내리면 안 돼. 나무 쪽이나.
맞아, 나무에다 올려야 돼. 너 내가 올려볼게.
세면을 따면 안 내리면 돼. 자, 이쪽에 두 개 같이 할게요, 유아. 자, 만 갑니다. 손만 대면 드려요.
이게 그림이야?
예. 그려놓은 거예요. 등대. 카페에서 여기에 걸어놓은 거예요. 자, 만 계세요. 아, 참, 많이 안 나오는구나.
아까 문 닫았겠다. 문제 문 닫아.
요게 지금 전부 다 액자예요, 액자. 액자인데, 액자도 살려면 비싸더라고. 유리 액자. 요런 겁니다. 액자만 한 열 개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예. 액자랑 여기 요렇게 하고, 요거까지 다 액자입니다, 액자. 그래서 그림 같은 거, 사진 같은 거 끼우면 돼요. 액자에 한 열 개 돼요. 자, 막 갑니다. 액자 열 개입니다. 살라면 비싸요. 그림 같은 거 넣으면 돼요. 그냥 말하실 분! 말 안 계세요? 와, 이거 어쩌냐? 네, 경매하려고. 그냥 가지실 분! 액자! 저, 저 보성으로 드릴게요, 보성으로. 다 참. 이거 돈 주고 사고 갖고 그냥 가지실 분 하고 있어.
뭐야? 유리도 있어?
네, 유리 액자 하나에도 오천 원씩이고.
아니, 따로따로 빼야 돼, 그럼.
따로 끼워, 이거.
일단 놔둘게요, 선생님.
아이고. 돈 먹고 살 것이 없다. 자, 시계. 자, 말하실 분. 대형 시계. 공간 넓은데 이거 양만 넣으면 가요. 말하실 분. 그냥 가지실 분. 없어요? 어? 어, 장사하신 분들 안 되고, 갤러리 안 되고, 우리 고객분들 드리려고. 어, 우리 저분 드려요.
저기 도망가. 그건 아까 저 화분 사셨잖아.
요것도 뭐냐?
요거 이제 숯이에요, 숯. 숯. 숯은 공기 정화도 시키고 습기도, 어? 우리 회장님 고기 구워 먹어야 된대. 자, 필요하신 분. 여기 지금 열쇠가, 키 있는 열쇠가 몇 개가 있냐면 하나, 둘, 셋. 이거 내가 써야 되나? 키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자, 몽땅에서 만 하실 분. 만 하실 분. 그거는 그냥 못 죽었어. 내가 사무실에 그림이 많아서 숫을 좀 갖다 놔야 돼. 습이 차니까.
아이고, 넘어갔네.
사랑초 줘보세요. 네. 어, 스님, 그거 가져가실래요? 예, 네, 우리 스님들이요.
그대로?
예, 사랑초 그대로 드려요.
스님이 사랑을 해? 그건 말이 안 되는데.
사랑초. 그 다음에, 자, 옹기에 관심 있으신 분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에 옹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인데, 한 두 개 정도 트고, 큰 것들은 아주 양호해요. 이게 지금 단말짜리인데, 단말짜리면 보통 한 이십만 원 이상 갑니다. 이십만 원. 자, 이거 일괄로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오만 출발합니다. 여덟 개. 옹기 여덟 개. 오만 출발. 오늘 옹기 하신 분들 안 나오셨네. 헤이병 하자. 자, 이번에는 이거 할게요. 갖고. 깨진 데 있어요? 자, 깨진 데 놓고 약간 오래돼서 섬돌이네요. 섬돌. 섬돌. 자, 오만 출발합니다. 예? 자, 오만에 칠만, 오만 여러분, 칠만. 칠만이에요? 자, 칠만, 칠만이에요? 자, 장사하신 분들이 칠만 나오고, 팔만 갑니다.
얼마?
팔만에 구만.
그만.
예?
그만.
구만에 십만. 그만이네, 그만. 예? 누가 십만이야? 십만?
십만
십만 드리 빨리 드리. 만 원이 더 올라갑니다. 요. 어?
잘 나와.
뭐? 꼬막단지?
어, 그 정도 뭐.
안 맞춰도 돼.
저기 도움통보다 쓸모가 더 많거든.
또 맞도 않구만. 저 팬티가 좀 묻었네요. 하나, 둘, 세 개. 만 갑니다. 손만으로 드릴게.
여기 세 개야.
요렇게 하나, 둘, 뚜껑까지. 뚜껑 필요 없어. 뚜껑 맞아야지. 만!
아, 못 들어요. 저 사람 들, 들으려고 생각한 겁니다.
자, 옹기. 예, 좀 더 실어드릴게. 좀 더 해비고 끝나고 요, 요 기계 쓸게. 안 나와서 저 치워.
그럼 다 같이 다, 다 같이 넣어서 해버려.
자, 뚜껑 필요하신 분 만 갑니다. 만에 이만. 이만. 만에 줘버려. 어? 안 돼?
항아리 항아리 키워서 키워서 다 해버리라니까.
줘. 이 뚜껑이. 자, 깨진 거 있으면 말해요. 없어.
두 개 적으면 돼, 이만 원이야.
다 네 개 한꺼번에 해요. 네 개 한꺼번에. 이거 어그리져가지고 예쁘네요. 이거 좀 비춰줘봐요. 이거 빼봐, 빼, 빼봐, 빼봐. 됐어, 됐어. 어, 텄는가 봐줄게요. 어, 안 뜨고 좋다. 요건 백토다. 자, 네 개 일괄로 갑니다. 십만 출발.
십.
십만에 십오만. 십오만. 자, 십오, 이십. 십오래. 말 더 뚜껑도 없는 것은 뭐야? 야, 십오만 낙찰해. 주체로. 뚜껑이 있으면 이십 이상 나와줘야 되는데 뚜껑이 없으니까. 자, 차 빼고.
근데 요, 요 앞으로 내려버려.
자, 의자 필요하신 분. 자, 두 개 만원 드리겠습니다. 또 있어? 어, 그거 가져가요, 그냥. 족자 그림. 자, 두 개 같이 할게요. 만 갑니다. 자, 만에 이만. 자, 만에 드려야지. 보송. 자, 보송 사장님 필요하시면 옷 가져가세요. 어, 그림. 그냥, 그냥 드려요. 치야 되죠. 어, 드려요, 그냥. 자, 의자 필요하신 분, 두 개. 만에 가져가신 분. 의자 두 개, 만. 만 안 계세요? 어, 의자 두 개 만 원이 안 나오네.
의자 편하겠다, 의자가.
러브 테이블 할 때 꼭 필요해. 자, 지공의 다가상인데 얘기가 조금 까졌어요. 감안하시고. 만 출발. 만 출발. 만 출발. 땡.
자, 근대사 좋아하신 분들, 요건 이제 기계식 시계예요. 추가 왔다 갔다 하는 거. 원래 개당 하나에 만 원에서 이만 원씩 나와야 돼요. 두 점 만 갑니다. 만에 이만. 만 원이래. 만에 돌담으로.
돌땅?
네, 이건 골동품이라.
골동품? 골동품 마치 태아축인데? 근데 태아축인데?
자, 컵. 여기 다 컵이에요. 컵이 다섯 개씩 열, 한 스물 몇 개 되네요. 세, 세 겁니다, 컵. 자, 필요하신 분, 만 갑니다. 손만 대면 드려요. 컵. 만 주고, 내가, 어? 오천 원? 안 해? 안 하면 내려. 나이, 나이. 어, 다 있으면 좋겠다. 아, 튼튼합니다. 이게 이제 미송으로 이렇게 소나무 미송으로 만든 거라 튼튼하고 쓰실 분은 좋습니다. 가게나 뭐 이런 데 진열 다이로도 쓰고 좋아 보이네요. 자, 시작! 오만 출발! 오만! 오만!
튼튼하고 좋고.
어, 쓰실 분은 좋겠네요. 다이로 쓰면은 무거운 거 수석 같은 거 올려도 되고 도자기 올려도 되고.
삼만.
네?
삼만.
삼만? 절반 썰어서 줄 수도 없잖아. 삼만 나오고 오만 갑니다. 오만! 나무로 떼도 삼만 원 나죠.
연기 나서 못 돼.
이제 두 달만 있으면 추워서 떼야, 불 떼야 돼. 오만 원 계세요? 얼마에 팔 거예요? 요찬이. 어. 네? 그러지. 사원 가격이 좀 대줘야지.
장사하는 사람들이 별로 안 오네요.
예. 사만 줄게.
자, 그림 갑니다. 그림. 장미.
안 해.
만 갑니다.
내 거 아닌데 오만 원 해줘.
만! 나 이제 빨리 내려, 저쪽. 볼까? 자, 두 개만. 자, 만에 만 오천. 만 오천 하세요, 만 오천. 한 개에 만 원씩인데, 만 오천 안 하면 경매사가 만 오천 해버려요. 만 오천! 없어요?
두 개 가는 거죠, 원래.
예, 만 오천 벌써, 벌써. 예.
하나, 하나 내가.
방이 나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유아 만!
얼라들이 나. 만.
만 드리.
노안도.
자, 노안도 만 갑니다. 하나 더 뽑아요. 아, 그 그림은 좀 물먹은 것들은 좀 갖고 오지 말아요. 웬만하면.
네,
자, 이 장강 선생님이라고 어, 어 국전에 입선하신 분이에요. 만 갑니다. 근데 그림이 안 깨끗해서 그러지. 세 개 다 버려 한 번에.
네.
어. 세 개 다 한꺼번에 이렇게. 세 개야 일괄로 갈게요. 만 출발. 자, 만에 이만. 자, 만 오천 하세요. 글씨까지 다. 안 하면 경매사 만 오천 갑니다. 만 오천. 저리 드려. 자, 자, 보성으로 드려. 어, 보성으로 드리다. 여기 안 깨끗해서 안 돼. 자,
진인사 특천명이요. 특천명. 특천명이 아니야.
엘피판인데 지금 케이스가 없어요. 케이스가 없어서 노사연, 이종환, 밤의 디스크, 김원중 다 그래도 국산이네. 해바라기.
하나 깨, 하나 깨 꽂아놓은 거죠.
근데 이거 케이스가 없어. 어쩌냐. 필요하시면 만에 드릴게요. 엘피판 만! 차라리 내가 만원에 사자. 야, 경매사 만. 요거는 이제 참나무로 된 화분을 만들었어요. 다육이 식물 같은 거 키울 수 있게끔 이렇게 뚫어가지고 여섯 개입니다. 일괄로. 만 갑니다.
공력계나 좋겠다.
만! 화분, 화분, 화분.
아,
화분. 자,
남에서.
만 갑니다. 대나무로 만든 거. 만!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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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땡땡땡.
아이고, 거기서 뭘 또 얘기를 하고 있어.
땡땡땡.
참, 역시.
이거 뭔데? 유리컵? 유리컵하고 다가상하고 해서 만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보낸대요.
어. 만 하실 분, 유리컵만 해도 다 새 거라.
아니 요거 그때 만 오천 나왔는데 나.
만 하실 분, 유리컵 스물다섯 개.
내가 욕심부리다가
예. 내일 수석경매는 안 돼. 싹 갖고 가야 돼.
토요일 같으면 낫던데.
음.
비 맞으면 안 되잖아요.
다 했어요?
뒤에만 다 갖고
민속단 할 게 있어요? 없어요? 자, 잠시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본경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경하시고 마음에 드는 물건 있으면은 경매사한테 우선적으로 이야기를 하시면 먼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오 분 뒤에 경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장에 갈게요. 나 옥타요. 옥타에.